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다시 에프에이로 재계약을 하게 된 권민지, 아, 다시 할게요. 아, 죄송해요. 오랜만에 하니까. 네, 안녕하세요. 권민지입니다. 완전 신인 때부터 지에스에서 있었다 보니까 사실 너무 애정도 있었고 저희 팀 선수들이나 이제 선생님들까지 다 너무 좋은 분들도 계시는 것도 너무 마음이 이제 갔던 부분도 있었고 어, 첫 에프에이라 고민도 많이 했는데 결론은 이제 저희 팀에 다시 남아있게 되어서 저도 너무 마음 편하게 다시 새 시즌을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저희 팀에 대한 애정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GS칼텍스 배구단에 뼈를 묻고 싶다라는 생각이 <laughs> 늘 마음속에 있었고 또 이렇게 저희 팀에 남아있을 수 있음에 너무 감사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저희 팀이 이제 작년에도 좀 아쉬운 부분도 있었고 부상도 있었기 때문에 비시즌부터 잘 준비를 해서 꼭 봄배구를 가는 게 저의 가장 큰 목표입니다. 딱 봤을 때 든든하다. 이제 덩치로도 든든하고 <laughs> 우리 팀에 있어서도 든든하고 <laughs> 이제 뭔가 마음 편하게 기댈 수 있는 그런 선배가 되고 싶습니다. <laughs> 제 소식을 기다려주셨을 팬분들께 어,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만큼 초조해 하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다시 이 GS칼텍스 팀에 남아서 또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어, 늘 기분 좋은 마음으로 또 장충체육관 오셔서 큰 함성으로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거기에 맞게 저희도 준비를 잘 하고 다시 비시즌 때 이제 열심히 구르고 있을 테니까요. <laughs> 어, 또 앞으로 남은 시즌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일본 갔다 와서 저한테 귀멸의 칼날 피규어 사다 줬어요.
뭐 떠나더라도 이건 주고 가자 싶어가지고. 근데 제가 이제 얘 방 앞에 뒀는데 내가 뒀다는 걸 말을 깜빡하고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왔는데
근데 그때 급하게 나가느라 어, 일단 두고 가야겠다고 갔는데 오늘 아침에 얘는 영문도 모르고 이걸 누가 줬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일단은 방에다 거기 모셔놓고 어, 누가 줬을까 했는데 언니가 아침에 딱 말해줘가지고
말하는 거 깜빡했지 뭐예요?
너로 시작될 my drama.